안녕하세요. 한국통합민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아포스티유 발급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전, 복지, 자연을 다 가진 나라 캐나다로 교환학생, 유학, 취업, 이민을 가기 위해 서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원본 서류만 제출하면 현지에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럴 때 꼭 필요한 게 바로 아포스티유가 필수입니다. 아포스티유란 외국 공문서의 인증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 체결된 국제협약입니다. 해당 협약에 양국이 가입되어야 효력이 인정되는데요. 한국과 캐나다는 모두 가입국이라 대사관을 거치지 않아도 아포스티유를 통한 서류 효력이 인정됩니다. 따라서 소득증명서, 성적표, 경력증명서 같은 한국 문서도 아포스티유 인증만 받으면 캐나다에서 공적인 효력을 가집니다. 절차는 이렇게 이뤄집니다. 원본 서류를 준비하고 필요시 번역 공증을 거쳐 아포스티유 인증을 받으면 제출 가능한 서류가 됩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을 직접 진행하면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복잡한 절차에 당황하지 말고 한국통합민원센터를 이용하세요. 국내외 민원 서류에 대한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 인증까지 온라인으로 한 번에 신청 가능하고 해외 배송까지 지원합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한국통합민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해 원하는 서류를 검색해서 신청하면 끝! 캐나다 아포스티유를 발급받을 일이 있다면 고민하지 말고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 편리하게 해결하세요.